이렇게 모아보니까 굉장히 많이 <laughs> 얻어 터지는 <laughs> 역할인 것 같네요. 저도 좀 놀랐어요. 계속 맡고 있어가지고. 너무 다른 시기의 영화들이어서 네, 이렇게 모으니까 네, 되게 색다르네요. 그래서 뭐 때문에 이거를 하게 됐다라는 얘기를 못 드리겠어요. 그냥 되게 팀들이 좋았고, 네, 시나리오가 재밌었다. 네. 네.
작품들은 이제 시나리오부터 받으신 건가요? 아니면 뭐 처음에 그냥 구두로 설명을 듣고 이렇게 하신 작품도 있었어요?
저는 보통은 시나리오를 먼저 읽고 그 다음에 미팅을 하거나 얘기를 하는 편이어서요. 네, 시나리오를.
네 편 영화 감독님들은 다 같이 처음 작업을 이제 하신 거죠? 전에 뭐 한번 작업을 또 했었는데 연달아 하시거나 그런 분은 없었고.
네, 전혀 없습니다.
알겠습니다.